자, 보세요. 자, 두 번째. 확률 변수 x에 얘들아, 대문자 쓰면 확률 변수지? 요 확률 변수가 1, 2, 3, 4가 가능해. 1, 2, 3, 4가 가능해. 그때 해당되는 확률값, 요 확률값들을 이제 나타낼 건데, 결국에는 지금 이렇게 확률 변수를 갖는데 이게 이산인지 연속인지 판단해 보시면은 이거 이산이잖아. 됐어요? 진짜 초성이 똑같네. 이산, 연속. 좆됐네? 이산 써야겠네. 초성만 쓰면 똑같아요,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요거 확률 분포표로 만드세요. 확률 분포표로 만드세요. 이산 확률 분포표를 만드시면 확률 질량함수를 대신할 수 있고요. 그래서 x 0, 1, 2, 0은 없었어요. 1, 2, 3, 4, 1, 2, 3, 4 해주시고 이때 해당 확률을 넣어주실 겁니다. 됐죠? 자, 어떤 사건에 의한 확률 분포표인지는 말을 안 했지만, 그치? 그 확률 변수에 대한 확률은 어떤 정확한 제시를 한 건 아니지만 예제로서의 의미를 가지고 그냥 가시면 되니까 앞에서 했던 것처럼 이거 제가 똑같이 쓸게요. 이런 식으로 아무렇게나 쓸게요. 어쨌든 총 합은 얼마가 되면 되는 거야, 얘들아? 그만 1이 되면 그만인 거야. 자, 마지막 한 칸에 1 이렇게 들어오시면 돼요. 됐지? 자, 이거를 방금 앞에서 했던 확률 분포표랑 연결을 지으시면은, 미안해. 도수 분포표랑 연결을 지으시면은 계급값이 1, 2, 3, 4인 거야. 그리고 그 안에 도수가 1명, 2명, 3명, 4명인 거야. 됐어? 그거랑 연결이 돼야 돼. 근데 딱 이 확률 분포표에서 너희한테 뭘 구하라고 시킬 거냐면은 평균 구해라 시킬 거라고. 그럼 아까 말했잖아. 그 계급값이랑 그 해당되는 도수를 곱한 다음에 전체 총 도수인 15로 나누면은 평균이라며. 근데 그거 이제 앞으로 하지 말아라. 어떻게 해라? 해당하는 확률, 해당하는 계급값 또는 여기서 이제 확률 변수가 되겠지? 그거랑 해당하는 확률, 즉 상대도수를 곱해서 더해라. 2 곱하기 10분의 2 더하기 3 곱하기 10분의 3 더하기 4 곱하기 10분의 4. 요거 계산하시면 이게 이제 평균인 거야. 아무튼 평균은 앞으로 값이랑, 그 값이란 게 자료값, 계급값 또는 확률 변수가 되겠지? 확률 변수랑 해당하는 확률값, 상대도수라고 얘기했었어. 앞에서는 그들의 곱의 총 합을 구하시면 돼. 자, 평균 이렇게 구하는 거야. 이 역시도 여러분들의 도움을 좀 받겠습니다. 얘 평균 얼마 나와? 잠시 분산 구해야 되거든. <clears throat> 얼마? 아마 몇 점 나올 거야 이것도, 그지? 이거는. 자, 이거 구해야 이제 우리가 잠시 후에 분산을 구할 수 있거든요. 이 분산 구할 때 분산 구하는 두 번째 방법이 또 있어서 여기서 하나를 또 끌어내 줄 거야. 자, 평균 얼마? 예속 얼마? 3, 딱 3 나와요. 깔끔하게. 감사하네. 3. 자, 그럼 이제 분산 보러 가자. 분산은 편차 제곱의 평균이랬잖아요. 그럼 또 한 번 더 써줄게. 아직 오랜만에 하는 거라. 그치? 편차 제곱의 평균이다. 그치요? 자, 그러면은 편차를 구하러 가야 되는데, 여기서 편차는 자료값이라고 하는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제 확률 변수 잡아놓은 거 있지? 그 확률 변수 x에서 빼면 돼요. 누구를? 평균을. 그래서 한번 써줄게. 여기서 편차는 확률 변수 x에서 평균. 우리가 보통 평균은 mean에서 이제 m 쓰거든요. 그래서 평균 m을 빼시면 됩니다. 됐죠? 자, 그러면은 다 각각을 다 빼보시면은 x에서 m을 뺀 값을 표로 또 한 번 더 작성해 줄게, 얘들아. 자, x에서 m을 뺀 거야. 그때 <clears throat> 요 위에 거만 일단 써줄게. 위에 거만. 밑에 한 칸을 더, 한 줄을 더 만들 거거든요. <clears throat> 자, 평균에서 x에서 평균을 뺐어. 그러면은 1에서 3을 빼니까 마이너스 2고, 2에서 1을 2에서 3을 뺐으니까 빼기 1이고, 그 다음에 3에서 3 빼면 얼마야? 얘 0이고, 4에서 3 빼면 얼마야? 1이고, 요렇게 됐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요 값에서 이제 뭘 구하면 되는 거냐? 요 밑에 확률값 그대로 아까 전에 그대로 썼던 거 똑같이 써주시면 돼요. 됐지? 그래서 여기 1을 무조건 똑같지. 그럼 이제 평균 구하는 거 어떻게 구한다? 요걸 이제 제곱해낸 데 썼잖아. 자, 요거 이제 제곱, 얘가 제곱. 요거 제곱해놓고 평균 구하는 방식은 계속 똑같습니다. 평균은 앞에서 얘기했듯이 확률 변수랑 상대도수, 즉 확률값을 곱해서 더했던 것처럼 무조건 평균은 변수랑 그 해당되는 확률을 곱하시는 거야. 그럼 여기서 너희가 쌤, 얘가 여기에 해당되는 확률, 즉 계산하면 4잖아. 4에 해당되는 확률이 왜 10분의 1, 1이에요? 라고 하신다고 하면은 요 1을 3을 뺀 다음에 그리고 만들어진 새로운 확률 변수라 생각하면은 여기에 연결된 확률이 어쨌든 얘가 고정돼서 여기로 넘어오는 거는 특별하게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진 않은 부분이고, 여기 또 마찬가지로 2에서 평균 3을 뺐지만 어쨌든 여기에 딸려있는 확률이 그대로 여기 연결해서 온 거야. 알겠지? 그렇게만 이해하시면은 특별하게 문제점은 없을 거야. 그래서 요거 그대로 다 계산해서 또 오시면 돼요. 산수만 좀 해줄게. 그래서 계산하면은 4 곱하기 10분의 1, 1 곱하기 10분의 2, 0 곱하기 10분의 3, 그 다음에 4 곱하기 1이지 1, 1 곱하기 10분의 4가 되겠습니다. 이거 계산하면 이게 분산인 거야. 그렇죠? 4 곱하기 10분의 1, 1 곱하기 10분의 2, 0 곱하기 10분의 3, 1 곱하기 10분의 4. 자, 해서 편차 제곱의 평균 구했는데 이것도 값을 한번 부탁드릴게요. 얼마 나오는지. 왜냐 이제 두 번째 방법을 알려드려야 되거든. 얼마 나옵니까? 아, 미안하다 얘들아. 쌤이 지금 잘못 생겼나 한번 체크해볼게. 갑자기 눈에 들어온 게 있어서. 아, 아니구나. 밖에 썼네. 서현이 얼마 나왔다고? 1이요? 자, 다른 분들이 동의하면 1 갑니다. 1 맞아요? 1이래. 자, 요 분산 1 구하는 방법을 다른 방법을 하나 더 소개해 드릴 거야. 다른 방법을 어떻게 소개하느냐? 일단은 봐야 돼. 두 번째 거는 그냥 아무 설명 없이 그냥 바로 설명해 버릴 거거든. 요 밑에 등호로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어떻게 구할 거냐면 저 앞에 있는 x 있지? 요거를 제곱을 할 거야. 제곱. 제곱. 그럼 제곱하면은 1의 제곱, 그리고 그 밑에 있는 확률을 또 그냥 곱할 거야. 갑자기. 그 다음에 2의 제곱 곱하기 10분의 2 더하기 3의 제곱 곱하기 10분의 3, 그 다음에 더하기 4의 제곱 곱하기 10분의 4 이렇게 계산할 거야. 그러니까 자, 지금 보셨을 때 이게 뭐냐라고 했을 때 이거는 평균이야. 평균인데 누구의 평균 구한 거냐? 앞에 거는 요 확률 변수에 해당되는 확률들을 가지고서 우리가 계산, 요 평균은 말 그대로 얘가 이름이 안 붙여져 있기 때문에 말할 수는 없지만 요 확률 변수에 대한 확률에 대한 평균인 거야. 근데 이 분산은 방금 전에 편차를 구했고 제곱했잖아. 그래서 편차 제곱한 값에 대한 평균을 구한 거야. 근데 얘는 뭘 구한 거냐? X를 제곱한 녀석에 대한 평균을 구한 거야. 그러니까 평균은 평균인데 누구에 대한 평균이냐라고 얘기하면은 얘는 지금 우리가 말했던 확률 변수 x를 제곱한 값들이잖아. 그 값들에 대한 평균을 구한 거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산수가 필요하거든요. 자, 이거 일단은 계산 부탁드리고 얼마인지 한번 봐줘. 일단 계산해야 돼.
수원에서 배웠던 시그마 1의 세제곱, 2의 세제곱, 3의 세제곱, 4의 세제곱 공식 쓰셔도 되고요. 실제 그냥 산수하셔도 됩니다. 자, 이거 다음 줄에 제가 등호 쓸게요. 얼마 나와요? 10? 10 나왔어요, 10? 자, 근데 끝난 게 아니에요. 요 사이 비워놨잖아. 빼기 들어가야 돼, 빼기. 빼기 뭐가 들어가느냐면은 우리 아까 전에 평균 얼마 구해놨었지, 얘들아? 3 구해놨었지? 평균 3의 제곱을 뺄 거야. 그럼 10에서 9를 뺀 거야. 그럼 얼마야? 1이지. 맞지? 그럼 요 1이 뭐야? 요 방금 첫 줄에서 구했던 요 분산이랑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분산을 구하는 두 번째 방법을 알려준 건데 왜 이렇게 구해야 되는지는 아직 설명 안 했어. 그 외에는 이제 세 번째 증명 과정에서 설명해 줄 거야. 지금까지가 딱 예시인 거야. 일단 너희가 눈으로 봤을 때 아, 평균은 자료의 값, 여기서 이제 확률 변수가 되겠지? 확률 변수에 따르는 확률을 곱해서 다 더하면 평균이구나. 그치? 분산은 편차를 구하고 제곱한 녀석을 그 다시 새로운 확률 변수로 만들어서 역시나 평균은 위아래 변수랑 확률이랑 곱해서 더하면 평균이 됐잖아. 그렇게 구한 게 분산이구나. 분산 구하는 두 번째 이 주황색 방법은 또 설명을 아직 안 했지만 역시나 평균이야. 누구의 평균이야? X를 제곱한 녀석에 대한 평균을 구하고 뒤에 뺐어. 뭘 뺀 거야? 원래 갖고 있는 평균. 그걸 그냥 뺀 게 아니라 제곱해서 뺀 거야. 하면은 실제 분산이 되는 거야. 자, 두 가지 분산 구하는 방법 알려줬는데 이 첫 번째 방법보다는 이 두 번째 방법이 더 많이 쓰입니다. 후에, 나중에. 그치? 그래서 정리해줄게. 얘는 분산인데 얘는 어떤 분산이야? 요 이름을 편차 제곱의 평균으로 알고 있는 분산의 개념을 얘를 제곱의 평균에서 빼기 평균의 제곱으로 써주시면 돼요. 실제로 어때요? 제곱한 녀석의 평균을 구했고 평균을 제곱한 것을 뺐잖아. 그 말 그 자체야. 이 말을 기억해 주시면 돼요. 오늘 수업 다 한 거야. 왜냐면 평균과 분산만 오늘 일단 주로 공부한다 했었잖아. 그래서 평균 구하는 거를 지금 너희가 아, 어떻게 구하는구나. 결국에는 상대도수라는 개념을 갖고 왔지만 확률이지. 확률하고 변수, 즉 확률하고 값이랑 곱해서 다 더하면 무조건 그 자료의 평균이 구해지는 거야. 그래서 평균이라고 하는 분산이라는 개념도 평균이잖아. 다만 얘는 요런 하나에 또 뭐가 들어가 있는 거야? 개념 차이가 생기는데 편차를 구하고 제곱한 녀석을 만들어서 역시나 평균 위아래 곱해서 다 더하면 된다 이거야. 자, 그럼 이제는 이 주황색 식이 왜 나왔는지 그거를 증명해 줄 때야. 이제 선생님이 증명한다, 일반화 시킨다. 자, 여기까지가 두 번째 내용.